하위팀들 시즌 포기 운명의 날이 다가, 다가오고 있네요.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앞으로 육십육 경기나 육십오 경기 정도 남았는데 지금 산술적으로만 보자고요. 뭐 연승을 한다 그런 가정은 하지 말고, 네. 뭐 그냥 가정 같은 건 하지 말고 그냥 이 승률의 산술적인 것만 보고 따져보자고요. 거의 맞을 거예요. 근데 예. 어차피 이게 팔십 경기 한 승률이기 때문에 그렇게 틀리지 않을 거예요. 예. 조금 변수는 약간은 있겠죠. 근데 그렇게 그런 팀들 진짜 하나 나올까 말까 하니까 진짜 쉽지 않죠. 지금 보면 이제 이십사에서 이십팔 경기 승리한다고 보면 롯데를 예가, 예상으로 하면 롯데를 예상으로 해서 이십사에서 이십팔 경기 승리한다고 보면 이 하위팀들이 롯데는 이십육 승 앞으로 한다고 가정하면 오십오 승이에요. 예. 이것도 많이 본 거예요. 예. 사 할 한다고 봤을 때 지금 사 할 밑이에요. 롯데는 오십오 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 위 팀이 오십오 승 이상 해버리면 롯데는 시즌 아웃. 예. 오 강 포기예요. 삼성의 경우도 지금 승률로 하면 육십이 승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삼성도 오 위 팀이 육십이 승 이상을 하면 시즌 포기, 오 강 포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오 위 팀이 삼성이 될 수도 있고 엔씨도, 엔씨가 될 수도 있고 딴 팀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일단 대략 승률이 이렇게 보면 엎치락뒤치락 할 거예요. 보통 오 위가 승률이 오 할 정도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오 강 커트라인이 육십이 승에서 육십오 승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게 보여지죠? 지금 하위팀들의 진짜 시즌 포기 운명의 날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네요. 예. 진짜 롯데의 경우는 지금 많이 잡는다고 해도 오십오 승, 진짜 육십 승 못할 것 같거든요. 한화도 마찬가지고, 기아 뭐, 기아도 마찬가지고, 많이 해야 오십오 승? 예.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번 시즌 재미없어요. 예, 재밌다가리 진짜 없고, 예. 진짜 이 선발진이 다 개판이라, 국내 선발진 뭐 외국인 선발진도 개판이에요. 하위팀들은. 예. 진짜 재미없고, 진짜 롯데부터 운명의 날이 하나하나 <laughs> 다가오고 있네요. 진짜 이게 육십이 승 막 이렇게 따지면 롯데의 경우 오십오 승, 에스케이는 이 승만 하면 오십오 승이에요. 이게 육십오 승이라고 해도 십이 승만 하면 에스케이는 오 강 확정이고요. 예.
자, 하위팀은, 하위팀들은 이제 앞으로 이제 피말리는 경쟁이네요. 예, 오 강 하기 위해서. 저 오 강도, 예, 사 강 준 플레이오프 해가지고 준 플레이오프에, 예, 와일드카드전이니까 준 플레이오프에 간다는 보장도 없고 진짜 힘들고 이 승 해야 되니까. 예. 아, 진짜 하위팀들 좀 분발합시다. 진짜 재미없어 이번 시즌.